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다리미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짐머만 휴대용 다리미입니다. 휴대용 다리미로 만원대로 저렴하며 여행이나 출장 잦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열 약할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필립스 클래식 건식 다리미입니다. 올해 오월 출시 신제품으로 건식 다리미로 물 없어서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테팔 자동온도 다리미입니다. 자동온도 기능 지원하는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스팀 기능 있으며 선 잘 안 꼬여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위는 필립스 퍼펙트케어 다리미입니다. 완성도 높은 다리미로 다림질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물통 용량 넉넉하며 스팀 매우 풍부합니다. 일 위는 필립스 스팀 다리미입니다. 일반 가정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스팀 기능 있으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